<laughs> 네, 안녕하세요. 유민경 리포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고 그래서 내 마음이 많이 많이 넓어져서 그걸로 인해서 정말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오늘도 가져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라벨 효과, 와칭 효과라고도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대방의 성격이 또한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그 느낌과 그런 좀 특성들이 내가 좀 바라는 대로 만들어졌으면 좋겠어. 특히나 연인 사이나 부부 관계에 있었을 때 우리 남편이 이런 사람이면 참 좋겠어. 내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이랬으면 참 좋겠는데. 그런데 이걸 직설적으로 얘기를 하면 그거에 따라서 행동의 변화가 일어나나요? 쉽지가 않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유리병에다가 그 살림하시는 분들은 콩 넣어놓으면 검은 콩, 이거는 참깨 이렇게 해서 라벨 붙여 놓으시잖아요. 그리고 이게 냉장고에서 음식을 쉽게 꺼내기 위해서 라벨을 붙여 놓잖아요. 라벨. 그 안에 뭐가 담겨져 있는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거. 아, 이 라벨을 붙이면 이거야 라고 해서 라벨 효과, 와칭 효과. 이랬으면 좋겠는데, 이런 사람이었으면 좋겠는데 라고 와칭, 바라보는 거죠. 관찰자의 효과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내가 바라는 대로 바뀔 수 있다면 요술 같은 스피칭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벨 효과. 가끔 사람들에게 이런 말을 할 수도 있겠죠. 당신은 정말 친절하고 정말 공정한 사람이에요. 어쩜 이렇게 남을 잘 배려할 수가 있어요? 이런 얘기 할 수도 있겠죠. 술을 굉장히 잘 마신다면서요? 그런데 술을 잘 마셔도 엄청 신사라고 들었어요. 이런 얘기를 여러분들이 만약에 들었다면 그 이야기를 해준 사람을 만났을 때 여러분 어떻게 변하실 것 같아요? 술이 세다는 얘기 들었는데 내가 술을 마셔도 신사라는 얘기를 들었다는 거야. 그렇다면 여러분 그 사람과 같이 술 마실 때 어떻게 여러분들의 행동에 변화가 생기실 것 같아요? 내가 배려가 있다고 얘기해주는 사람, 당신 정말 친절하네요 라고 얘기해준 그 사람 앞에 갔을 때 여러분 행동이 어떻게 변화가 되실 것 같으세요? 여기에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넌 마음이 굉장히 넓구나. 당신은 누구에게나 친절하군요. 네, 오늘도 말투 하나 바꿨을 뿐인데 함께 하도록 할게요. 이런 라벨을 상대방에게 붙여주면 상대방도 마음이 넓어지고 불친절하게 행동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라벨대로 행동한다라고 해서 우린 라벨 효과, 내가 이렇게 보는 대로 바뀔 수 있다라고 해서 와칭 효과라고도 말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 씨는 참 잡학 지식을 많이 알고 있어서 너무너무 재미있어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아마 이 얘기를 들은 사람은 내가 거기에 좀 부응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아마도 더 많은 잡학 지식을 <laughs> 공부하고 또 재밌는 이야기를 해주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을까요? 부모가 우리 지호는 정말 똑똑하구나. 우리 지호는 그림을 너무너무 잘 그리는구나. 우리 지호는 정말 미술 천재인가 봐. 뭐 이런 얘기를 자꾸 우리 아이에게 해줬을 때 라벨을 붙여준 아이는 정말로 똑똑해진대요. 라벨 효과. 머리가 좋다, 똑똑하다라는 말을 반복해서 아이에게 붙여주면 아이들이 실제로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죠. 한편 라벨 효과는 부정적인 방향으로도 작용이 되죠. 당연하겠죠. 당연하겠죠. 넌 쓸모가 없어. 너는 왜 이것밖에 못하니? 와, 너는 진짜 이것밖에 할 줄 몰라? 라고 자꾸 얘기를 하면 아주 멀쩡한 사람이라고 해도 그 말을 듣고 있는 동안 그 말을 해주는 사람 앞에서는 정말 쓸모없고, 네, 정말 그것밖에 할 줄 모르는 사람 될 수밖에 없겠죠. 더 위축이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해줘야 되는 말, 연인 사이나 부부 관계에 있어서나 부모가 아이에게 해주는 말에 있어서도 여러분들이 해주는 그 말이 그 사람의 꼬리표가 될 수가 있고 그 사람의 라벨이 될 수가 있으니까 정말 그 사람에게 말을 할 때에는 이게 정말 그 사람에게 이름이 붙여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정말 말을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왕이면 여러분 긍정적인 라벨을 붙여줬을 때 나하고 어차피 관계를 맺어야 되고 소통을 하는 사람들에게 뭐하러 부정적인 꼬리표를 붙여서 그 사람하고 내가 소통을 해야 될까요? 이왕이면 긍정적인 라벨을 붙여서 긍정적인 사람이 되어서 그 사람하고 소통하는 게 훨씬 낫지 않겠어요? 넌 정말로 사교성이 정말 정말 좋구나. 내가 언제 불러도 반드시 너는 응해주는 사람일 것 같아. 넌 진짜 너무 고마운 사람이야. 라고 얘기를 해준다면 아마 내가 평소에 이런 라벨을 친구에게 붙여준다면 언제든지 내가 불러도 같이 이야기 나눠주고 같이 이야기를 해주고 만나줄 수 있는 친구가 되지 않을까요?
실제로 이 시카고에 있는 공립초등학교에서 아주 재미있는 실험을 했대요. 몇 개의 학급에서 담임 선생님에게 부탁을 해서, 아, 너희들은 정말 너무너무 깔끔하구나. 너희들 진짜 너무 깨끗하다. 라는 말을 일부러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해줬대요. 너희들 너무 깔끔하구나. 그랬더니 이런 라벨을 학생들에게 붙여줬더니 82% 이상의 아이들이 쓰레기를 보면 주워서 휴지통에 버리기 시작했대요. 그전에는 그러지 않았는데 라벨을 붙여주니까 너희들 참 깨끗하구나. 너희들 참 깔끔하구나. 이런 라벨을 학생들한테 딱 붙여주니까 82% 이상이 되는 아이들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네, 라벨 효과라는 거죠. 그런데 담임 선생님이 그런 라벨을 붙이지 않은 학급에서는 교실에 쓰레기가 떨어져 있어도 무시하는 아이가 많았고 쓰레기를 줍는 아이들이 27%밖에 없었다는 거죠. 와, 친구가 아, 정말 너는 이런 사람이었으면 좋을 텐데. 내 남자친구가 이런 사람이었으면 좋을 텐데. 내 아내가, 내 남편이 이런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라는 여러분들의 희망이 있다면 그런 사람이 되어달라고 직접적으로 설득하기보다 오히려 라벨을 붙여서 친구가 그런 사람이 되도록 유도하는 거예요. 유도하는 거죠. 만약에 남자친구가 옷을 너무 신경 쓰지 않아. 옷을 좀 잘 입었으면 좋겠어. 그러면 다른 제3자와 함께 이야기를 나눌 때 내 남자친구는 옷을 얼마나 정말 신중하게 신경 써서 입는지 몰라. 옷 되게 잘 입잖아. 되게 센스 있게 되게 잘 입잖아. 아니더라도 그걸 원한다면 흘리는 거죠. 그런 라벨을 붙여주세요. 아, 내 남자친구는 얼마나 배려 있는 남자, 내 남자친구는 얼마나 배려 있는데, 야, 밥 먹을 때 직접 이런 것도 해주고 이런 것도 해주고 그런 정말 아주 정말 배려 있는 남자친구야 라고 라벨을 붙여주는 거죠. 그 얘기를 듣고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좀 해줘 라고 얘기할 때보다 훨씬 더, 아, 그래? 내가 그런 사람이었나? 라고 생각해서 그거에 맞춰서 행동하게 된다고요. 아주 센스 있는 방법이죠. 네. 직접적으로 그렇게 성격을 바꿔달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상대방의 성격을 내가 만드는 거죠. 상대방의 성격을 내가 만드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의 남편이 집에서 아이들과 좀 잘 놀아주는 남편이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좀 많이 안 놀아주는 것 같아. 좀 그렇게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을 한다면 제3자와 함께 있는 자리에서 저희 남편은요 아이들하고 너무너무 잘 놀아줘요. 책도 너무 잘 읽어주고요. 자기 전에는 꼭 아이들과 함께 놀아주는 그런 남편이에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네, 어떻게 바뀌겠어요? 그 얘기를 듣는다면. 실제로 제가 저희 남편에게 그런 라벨을 붙여줬거든요. 그래서 저희 남편은 집에서도 굉장히 아이들하고도 잘 놀아주고 하는 남편이긴 한데, 사실 좀 아이 조카도 없었고 형제도 많이 없어서 아이들하고 어떻게 놀아줄지 잘 모르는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늘 나가서 저희 남편은요 회사에 갔다 오고 나서 밥 먹고 나서는 자기 전까지 아이들하고 얼마나 재밌게 잘 놀아준다고요. 아이들하고 정말 잘 놀아주는 사람이에요. 이런 칭찬들을 밖에 나가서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로 제가 그런 딱 라벨을 남편에게 붙여주니까 정말 얼마나 우리 아이들하고 정말 재미있게 즐겁게 정말 잘 놀아주는지 정말 자기 전까지 아이들과 놀아주거든요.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면서 제가 그런 라벨을 붙여줬거든요. 변하더라고요. 정말 많이 변하더라고요. 정말 정말 너무너무 많이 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상대방의 성격이 이렇게 좀 변했으면 좋겠다라고 원하시는 게 있다면 그거를 라벨을 붙여주세요. 그리고 아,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여러분들이 와칭, 바라보시는 거죠. 그런 마음으로, 아, 우리 남편은 이런 사람이지. 아, 내 남자친구, 내 여자친구는 이런 사람이지. 내 자녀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바라봐 주시는 것만으로도, 또 그렇게 바라보는 그 마음을 말로 표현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이게 딱 그 사람이 되어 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바뀔 순 없지만 내가 자꾸 라벨 효과, 와칭 효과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그 사람에게 붙여주고 그렇게 관찰하고 보고 있을 때 그 사람의 행동이 서서히 계속해서 정말 변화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말의 힘입니다. 말의 힘. 여러분들이 라벨 말해주세요. 또 책상 위를 지저분하게 해놓는 친구에게 정리정돈을 하라고 막 얘기해. 그 방 청소를 안 하는 자녀에게 방 좀 청소해라. 지저분하게 방을 쓰는, 네, 사람에게 여러분 막 깨끗하게 청소하라고 막 다그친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그 말을 좀 잘 듣나요? 쉽지가 않죠. 그럴 때는 그냥 너는 진짜 너무 깔끔하다. 그렇지? 넌 진짜 깔끔한 애야. 넌 진짜 너무 깨끗해. 라고 얘기해주는 것만으로도, 이런 라벨을 자꾸 이 친구에게 붙여주는 것만으로도, 자녀에게 자꾸 붙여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내가 라벨을 붙여주다 보면 어느 순간 내 자녀의 내 아들의, 내 남편의 책상이 어느 순간 깔끔하게 치워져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잊지 마시고 라벨 효과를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생활 속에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막 짜증내지 않더라도 힘들이지 않더라도 상대방의 성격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어느 정도는 정말 바뀔 수 있다는 것. 네. <laughs> 이렇게 여러분들의 말투를 바꿔보시면 아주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뭐 작은, 네, 소소한 강의였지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좋은 이야기, 우리들의 말투가 바뀌어서 생활이 바뀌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바뀔 수 있도록 더 좋은, 네, 또 스피치 코칭으로 여러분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네, 유민경 리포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최고! <laughs>